유초등부 렘넌트들 전도사님과 함께 예배 드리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먼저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clears throat> 말씀 제목이 로마서에 관하여. 음, 그 말대로 로마에 음, 쓴 거죠. 자, 여기 보면 자, 로마라면 생각나는 인물이 있죠. 바울. 뭐 다른 어, 인물도 많습니다. 그렇죠? 어, 동역자인 여러 어, 동역자도 많죠. 브리스가 아굴라 부부도 있고요. 어. 근데 대표적으로 우리가 로마 이렇게 하면 어, 생각나는 전도자가 바울이죠. 음. 이 바울이요. 여러분도 잘 알죠? 바울의 이야기. 어떻게 해서 바울이 로마 복음화까지 그 언약을 붙잡게 되는지 알잖아요. 음. 어떻게 되나요? 바울은요. 원래는 어, 하나님을 잘 아는 사람이었어요. 모세의 율법을 통달하며 어떤 사람과 견주어도 어, 다 이겼어요. 그 정도로 모두 박하다식하면서 어, 그 율법에 대한 깊이도 깊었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는 잘 아는 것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거라고 생각을 한 거죠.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요, 어느 날 어, 이상한 무리가 나타나가지고 막 예수가 그리스도라면서 막 그 얘기를 하면서 하는데, 아, 저 사람들은 내가 어, 저 사람들을 잡아서 구금시키고 사형을 시키고, 아, 내가 그런 일에 내가 하는 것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도, 보이 복음의 도를 지키는 것이라고 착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 바울이 그 사람들이 막 찾아다니는 거예요. 찾아다니면서 어, 핍박하기도 하고요. 어, 또 사형시키기도 하고 이런 일을 앞장섰다는 거죠. 그런 일의 수장이었어요. 수장. 그런데 이제 어느 날 이 바울이요, 아, 그런 사람들 막 잡으러 간 거예요. 어디 있다 소식을 듣고 이게 갔는데 갑자기 눈앞에 빛이 탁 비치는 거예요. 그 순간에 앞이 안 보였어요. 그래서 바울이 그 순간에 너무 앞이 안 보이니까 그때 음성이 들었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그게 너무 너무 놀란 거예요. 헉, 누구시냐고. 나는 네가 나를 핍박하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그때 이제 바울이 완전히 엎드리게 된 거예요. 내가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이 진짜 나에게 음성으로 대답을 해주신 거죠. 그러면서 진짜 그때 머릿속에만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던 하나님을 나의 참 인격으로 내 마음에 어, 들어오는 시기가 된 겁니다. 그 시간표를 가지게 된 거죠. 그러면서 바울이 그때서야 자기 모든 것을 다 어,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시간 된 겁니다. 그리고서는요, 이 바울요 어떻게 했느냐? 딱 사명을 줍니다. 어떤 사명이냐? 이방인에게 이 그리고 왕 앞에 어, 그릇이다. 하나님께서 많은 이방인들과 왕 앞에 나를 증거할 복음의 그릇으로 이미 선택하셔서 바울에게 그 말씀을 사명으로 준 겁니다. 그래서 그 바울이 그 사명을 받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바울이 어, 왕 앞에 설 나는 그런 자구나 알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로마, 그러면서 바울이 뭘 계획했냐? 전도 여행을 어, 하게 된 겁니다. 일 차부터 삼 차까지 어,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면 음, 사도행전에 나오는 그 내용이 여기 다 기록이 돼 있어요. 사도 여행, 음, 전도 여행을 시작하게 되는. 그러면서 이 바울이 뭐, 왜 그 당시에는요, 어, 이 여행을 한다는 것 자체가요, 있을 수가 없어요. 가, 어, 머릿속에 어, 여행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할 수 있겠지만 어, 현실적으로는 너무너무 열악했어요. 근데 거기다가 또 뭘 했느냐? 바울이 목숨을 내놨어요. 이 당시 로마는요, 왕이 이 로마를 통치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왕은요, 그 나라의 주인이었어요. 주인, 주, 주인 주자예요. 그런데 왕, 왕한테만 주자를 붙일 수 있었어요. 나의 주인이십니다. 어, 그런데 그 왕 말고 이상한 예수라는 사람이 나타나서 자기가 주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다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더군다나 어, 이 예수라는 사람이 주인이다 라면서 따라 붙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음. 이 왕이 어떻게 했어요? 내가 주인인데 내가 너네들이 주인 아니냐? 그런데 어떻게 네가 예수라는 사람을 그 쫓아다니면서 그 사람이 주인이라고 네가 그렇게 하느냐? 그때는 그 당시에는요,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바로 사형이었어요. 음. 그래서 왕이 어, 이 어, 공포 정치를 하는 거예요. 자, 내 외에 다른 어, 예수라면서 따라다니는, 예수가 주인이라면서 따라다니는 그런 사람들을 핍박하기 시작한 겁니다. 찾아내서 죽이기까지도 하고. 그러면서 사람들이 뿔뿔이 흩어지기도 하고 핍박을 받으면서 어, 다른 나라에도 가기도 하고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바울이 이 시대에는 이렇기 때문에 감히 어, 왕, 왕을 주인으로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예수를 주인이라고 시인을 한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했어요? 이제 목숨을 내놔야 되겠죠. 자, 이때부터 바울이 어, 진짜 이제 전도와 선교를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아주 목숨을 내놨어요. 음. 그러면서 바울이 여러 가지 이 복음, 왜 그러면 목숨을 내놨느냐? 목숨을 내놓으면 죽는, 여기서 주인을, 왕을 나의 주라고 하지 않고 예수님을 주인이라 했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죽는다는 걸 알았어요. 그런데도 바울은 곳곳에 돌아다니면서 전도 여행을 하면서 어, 이 그리스도를 전파했단 말이죠. 왜 그랬을까요? 당연히 그렇게 하면 자기를 죽일 거라는 걸 몰랐을까요? 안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했느냐? 이 목숨을 걸 정도의 이 복음의 가치를 발견을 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바울은요, 이 목숨을 내놓는 것을 아깝지 아니했어요. 바울이 전도하면서 어, 이 돌팔매질에 맞아가지고 죽기 막 거의 뭐 실신까지 하면서 한 그 장면이 나와요. 이게 나중에 사람들이 죽은 줄 알고 그냥 이렇게 바닥에 버린 거예요, 바울을. 근데 바울이 다시 정신을 차리고 깨어나서 어, 거기 제자가 있는 줄 알고 제자 찾으러 막 가는 그런 내용도 있잖아요. 그것처럼 사람들이 이 복음을 전한다는 그 자체가 목숨을 내놨다는 거죠. 바울도 그것도 아는데 왜 그러면 전도 여행까지 했느냐? 이 복음의 가치를 알았다는 거예요. 복음이 어떤 복음이길래 우리의 근본 문제를 어, 해결하는 유일한 복된 소식이라는 거예요. 복된 음성, 복된 소식이라도 하죠. 어. 우리 근본 문제가 뭔가요? 죄 문제. 죄가 뭐예요? 무슨 죄를 말하죠? 어, 원죄. 하나님 떠난 죄죠. 불신앙으로 인해서, 불순종에 의해서 오는 죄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가 바로 여기서부터 시작되었다는 것을 이 바울은 알았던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 따라오는 저주 재앙, 그리고 눈에 보이지 않게 역사하고 있는 사단, 음, 알았다는 거예요. 여기서 모든 사람이 여기에 갇혀서 해방을 받지 못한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 구약에 줬던 그 예언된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있었지만 진짜 참 음, 그분만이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바울이 진짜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 이 속에 근본 문제 해결받지 못한 사람들은 반드시 어떻게 되냐? 어, 문화 속에서 살 수밖에 없어요. 어떤 문화야? 흑암 문화. 어, 점도 치고요. 어, 또 뭐, 어, 우상 숭배를 하죠. 당연히. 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런 문화 속에서 살 수밖에 없으니 더욱더 어, 어떻게 됐어요? 나의 삶은 어, 고통의 어, 짐을 더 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다는 거죠. 바울이 이랬기 때문에 이거를 유일하게 끊을 수 있는, 해방받을 수 있는 길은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바울이 발견했기 때문에 목숨을 내놓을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이 주셨던 그 언약의 말씀, 나의 택한 그릇이다. 이방인과 그리고 왕 앞에 어, 나를 드러낼 택한 그릇이다. 그 말씀이 성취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되나요? 로마 복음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 사이에 많은 무수한 일들도 많았고 사람들도 많이 죽고 그래 했지만 순교를 많이 당했어요. 하지만 물론 바울도 끝내는 순교를 했습니다. 근데 바울이 죽고 이제 한참 시간이 지난 뒤에 결국에는 로마의 왕이 칙령을 내립니다. 뭐라고 하느냐? 이제 우리 로마는 다른 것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나라다. 자, 국교를 기독교로 어, 다 법으로 이제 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모든 왕과 그리고 귀족들 막 모든 사람들이 이제 어, 이 복음을 듣게 되고 음. 결국에는 그 통해서 로마 복음화를 어, 하게 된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이 로마 복음화가 어떻게 시작이 되었고 결국에는 어떻게 되었는지를 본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렘넌트가 봐야 할 것은 뭐냐? 여러분들이 발견해야 할 것이 있다는 거예요. 무엇을 발견해야 되느냐? 복음의 가치를 발견해야 돼요. 오직 복음만이 오직이라는 것을 발견해야 돼요. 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사실로 답을 완전히 내야 돼요. 자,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반드시 흔들리는 나무가 돼요. 흔들리는 나무는 어떻게 돼요? 바람이 조금만 세게 불면은 뿌리채로 뽑아져서 날아가서 버려지게 되죠. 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요번에 뭐라 주셨죠? 망대. 집을 지으라고 했어요. 어떤 집을 짓느냐? 기도의 망대, 전도의 망대, 선교의 망대를. 어, 이 망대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 여러분들이 무엇을 하느냐? 어, 아, 바울이 목숨을 내놓을 정도로 이 복음을 발견했듯이 여러분들도 이 복음이 아, 정말 가치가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진짜 참 생명을 주셨다는 것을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내가 가만히 있어도 내가 이 복음을 누리기만 해도 여러분들 통해서 바울에게 사명을 줬듯이 여러분에게 사명을 주셔서 그 사명을 하나님께서 성취해 나가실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 친구들도 음, 우리 항상 우리 어, 암송도 하고 여러 가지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 이 복음의 말씀이 나에게 각인이 되도록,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도 학교 현장과 모든 곳에 기도의 망대를 세우시는 우리 귀한 렘넌트가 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바울에게 임금과 이방인에게 택한 그릇으로 사명을 언약을 주셨듯이 우리 렘넌트에게도 이 사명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든 근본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하시고 참된 이 복음을 통해서 참된 생명을 얻으며 참된 가치를 발견하게 주시옵소서. 날마다 나에게 확신을 주셔서 그 확신으로 우리가 삶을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말씀을 통해 날마다 누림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문제와 사건 속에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음을 알며 끝까지 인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